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경찰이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불법 행위, 이른바 갑질 횡포에 대한 특별 단속을 벌이고 있죠.
이 악덕 소비자들에 대한 갑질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피우던 담배를 들고 휴대전화 매장에 들어선 남성. 담배를 피우면 안 된다는 종업원의 말에 담배를 버리더니 종업원을 다짜고짜 때립니다. 위협을 느낀 종업원들이 몸을 피하는데도 끝까지 따라갑니다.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뺨을 진짜 너무 세게 팍 맞아가지고 저도 진짜 넘어졌거든요. 장사하는 입장이고 손님들한테 최대한 예의 바르게 하고.
밀양 지역 환경단체 간부인 박모 씨는 지난 오월 공사 현장에서 먼지가 날리는 것을 찍은 뒤 고발하겠다고 협박해 발전기금 명목으로 오십만 원을 받아 챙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난 육 개월 동안 스물세 개 업체에서 이천백여만 원을 챙긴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을의 입장에 있는 공사 현장 등을 방문해서 불법 현장을 적발하여 사진 촬영을 한 후 감독기관에 고발할 것처럼 행세하여 기부금 등의 명목으로.
경찰이 이달부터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불법 행위, 갑질 횡포 특별단속에 들어간 가운데 경남에서만 지금까지 백육십오 건, 백구십오 명이 검거됐습니다. 악덕 소비자의 폭행이나 모욕, 강요가 가장 많고 직장과 조직 내 폭행, 거래관계 폭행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경찰은 각 경찰서에 신고센터를 설치하는 등 적극적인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피해자 보호와 지원을 위해 각 경찰서에 자문 변호사를 위촉하고 피해 신고 및 제보 활성화를 위해 유관기관과 연계한 홍보 활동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특히 경찰은 오는 십이월까지 백 일 동안 갑질 특별 단속을 통해 상습적이거나 악질적인 불법 행위에 대해선 구속 수사를 원칙으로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